상도는 사랑하는 희주를 위해 조직을 떠나기로 마음먹고 오랫동안 곁에 있어준 넘버2 기탁에게 조직을 맡기려 한다.
아니, 형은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리더라도 따라줄 수 있지?
예.
나 이거 정리할 거야.
예?
우리 사업 형이 맡아.
아니, 그건 안 됩니다.
날 위해서 좀 그렇게 해줘. 부탁이야.
하지만 반대파의 공격으로 부하가 죽자 상도는 그들에게 복수를 하고 속 깊은 기탁은 상도의 죄를 뒤집어쓰고 사형 선고를 받는다.
미안하다.
간판 복도가 쭉 있어요. 복도 끝은 두 갈래예요. 왼쪽으로 가면 면회실이고 오른쪽은 넥타이 공장. 걱정 마십시오. 이 엉기탁인 잘 해낼 겁니다. 사장님, 저에게 무엇을 주어도 아깝지 않다고 하셨죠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건강하십시오. 그리고 고마웠습니다. 결국 상도는 자수를 결심하고 마지막으로 희주를 찾아가는데 모든 걸 안 희주가 상도를 데리고 성당으로 간다. 신랑에게 묻겠습니다. 신랑 공상도는 신부 최희주를...
아니, 저 지금 왜 이래?
시끄러.
예.
신랑에게 묻겠습니다. 신랑 공상도는 신부 최희주를 아내로 맞이하여 잘 살겠습니까?
네.
이번엔 신부에게 묻겠습니다. 신부 최희주는 신랑 공상도를 남편으로 맞이하여 영원토록 한 지아비만을 모시며 살 것을 서약합니까? 예. 이로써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히 이루어졌습니다. 다음은 주례사야.
아니, 이제 그만해. 듣는 사람도 없는데 뭘.
빨리 해.
아니,
주례사 남자가 하는 거야.
아, 최희주는, 신부 최희주는 우선 이쁘고 똑똑합니다. 어느 날 벼락을 맞더니 진구댕이에 빠집니다. 나오라고 해도 안 나옵니다.
당신께서 제게 네 죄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이 사람을 만나고 사랑하고 홀로 남겨두고 떠난 게 가장 큰 죄일 것입니다. 제 자신이 그렇게 미운 거 있죠. 하지만 이 여자를 사랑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저 정말이지 인간이고 싶었습니다.
아닙니다. 신랑 공상두는 미친 개도 친구동이도 아닙니다.
쓰레기입니다. 아주 쓰레기입니다.
맞습니다. 쓰레기입니다.
쓰레기.